네. 네. 한주원님은 왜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한테 가서 상담받으라고 하는지, 예, 로스쿨 출신 변호사는 변호사가 아닙니까? 약간 항의성 같은데. 로스쿨 출신 변호사도 사시 출신 변호사하고 마찬가지로 열심히 법률 공부를 해서 변호사가 된 변호사인 것 같은데 본인은 변호사가 아니라고 했어요. 그러면서 왜 변호사도 아니시면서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라고 하는지 그냥 일반적인 궁금증으로 문의를 준다 이렇게 했어요. 지금 로스쿨 출신 변호사가 만일에 사법고시를 본다면은 이 중에서 몇 프로가 사법고시를 패스할 것 같습니까? 다 패스할까요? 아마 내가 보기에는 그냥 추정치지만 대부분이 탈락할걸요. 자, 제가 영상에서 꼭 사시 출신 변호사하고 상담하라고 딱 그 말만 하죠. 법대 나왔어. 그리고 사법고시 준비하는 기간도 굉장히 길어요. 법대 4년에 사법고시 준비하는 기간 한 5년 보고 5년도 빠른 편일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그것만 잡아도 9년이야. 그죠? 그리고 사법연수원에서 또 2년을 더해. 못 잡아도 10년이에요. 근데 반면 로스쿨은 내 법대에 나오지 않아도 돼. 그죠? 법대 안 나와도 되죠. 그리고 법률 무슨 소양 뭐 그거 하나 그거 패스하고 변호사 시험 볼 수 있어요. 난이도가 그리고 뽑는 자체도 사시 출신이 훨씬 적잖아요. 로스쿨은 지금 몇천 명씩 나오지 않았나 지금? 매년 그렇게 나오면은 또 그것도 모자라서 그냥 뭐 공인중개사처럼 자격시험으로 전환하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소송에 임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법률적으로 탄탄한 변호사를 선임하고 싶어 해요. 저한테 물어보는 분들도 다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이게 난이도가 좀 있으면은 저는 사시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라고 합니다. 그런 분을 찾아보라고 해요. 더 좋으면 법대 나와서 사시 패스한 사람.
우리 와이프 같은 사람. <laughs> 그런 거를 찾아보라고 해요. 예. 왜냐하면 소송은 한 개인에 있어가지고 일생일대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에요. 예. 저는 심지어 예전에 법무법인 있을 때도, 예, 사시 출신 변호사가 쓴 소장, 예, 로스쿨 출신 변호사가 쓴 소장 차이가 확 나더라고요. 이건 제가 봤으니까. 예. 오히려, 예, 미안해가지고, 예. 왜냐하면 사시 출신 변호사가 데리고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미안해서 내가 다시 해줄게 라고 할 정도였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실제로 제가 법률사무소 아신의 그 본부장으로 있을 때 많이 본단 말이에요. 상대방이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는 사시 출신인데 상대방이 로스쿨 출신이다. 그래가지고 재판에 임해서 있는 걸 많이 본단 말이에요. 판사가 오히려, 예, 로스쿨 출신 변호사, 아이, 이거는 아니지 않냐 할 정도로, 예, 이게 말이 되는 얘기를 하는 건가, 예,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. 물론 그게 전부 다 그렇다고 생각은 할 수 없어요. 예, 그렇지만 일단 문이, 예, 많이 열려 있잖아. 예, 누구나 변호사 될 수 있는 문이 열려 있잖아. 물론, 예, 법학전문대학원을 가야 되겠지, 그죠? 돈은 들겠지. 근데 과거에 사시 출신 변호사들은 그 지금 노무현 대통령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했잖아. 예, 실력이 되니까 하는 거지. 기회의 창이 많이 열려있는, 예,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사법시험에, 예, 요만한 구멍을 뚫고, 예, 패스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굉장히, 예, 법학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에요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막 널려 있어, 막. 예. 예. 물론 예전처럼, 예, 그 뭐 변호사가 많아지면서도 일반 사람들이 뭐 전문 분야를 찾아서 잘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, 전문 분야라고 해봐야, 예, 전문 분야는 빠삭하다고 쳐. 근데 소송은요, 예, 우리나라 소송은 명문화가 돼 있어요. 예. 이 소송을 잘 진행할 줄 아는 능력은, 예, 법학 잘해야 돼요. 예. 상대방이 아니면 판사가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아들을 수 있어야지, 예?
소송을 하고 그게 그런 이제 소송 진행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가급적 저는 아직까지 앞으로 뭐 사법고시가 부활될지 어쩔지는 모르겠으나 부활되면은 정말 그렇게 자신 있으면은 아니면 그냥 로스쿨 출신 변호사 다시 사법시험 보라고 할까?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네. 아마 그런 변호사 수가 확 줄어들걸요. 그래서 저는 제 지인들한테나 그래요. 로스쿨 출신 비방은 안 해요. 예. 뭐 지금 그 제도밖에 없으니까. 예. 비방할 이유가 뭐가 있어. 그렇지만 제 주변에 사람들이나 좀 사건이 복잡하다. 뭐 간단한 사건, 뭐, 저 법무사나 하는 사건이면은 상관없어요. 근데 난이도가 있고 뭐 이게 뭐 엎치락 뒤치락하고 법리 요건이 많이 필요한 것 부분에서는 저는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라고 많이 권유합니다. 예. 일전에 제 친구 녀석도 상대방이 변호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괜찮다고 하던데 라고 하는데 내가 알아본 결과는 이미 끝장났던데 이미 방어를 했어야 되는데 못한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 친구는 저기 회사 사장이 이혼 사건에 연루돼 있어서 애를 데리러 같이 가자 해가지고 미성년자 유인 뭐 약취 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들어갔는데 뭐 그런 경우도 이미 파악을 해버렸어야 되는데 변호사가 진술할 때도 그런 얘기도 없었고 뭐 하니까 사장이 같이 자기 애 데리러 가자는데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 뭐 일단은 뭐 같이 따라갔다고 지금 가만히 옆에만 있었는데 또 애가 덥석와가지고 아버지한테 안겨서 가길래 뭐가 문제 있냐 그렇게 됐어. 그 법리를 모르면은요, 법리를 잘 모르면 이미 행위가 일어나고 나서 지금 뭐 가서 변호한다고 돼? 이미 벌어져 버렸어요. 아마 처벌 받을 거예요. 처벌 약하게나마 받든지 아니면 기소유예 처리를 받든지 그런 거를 모르니까 얘기를 안 해준 것 같아. 예. 그런 일이 발생하니까 그 친구도 제 아내한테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고 해요. 근데 좀 민감하니까 지네 변호사가 별일 아니다 뭐 이렇게 하고 했기 때문에 괜찮다 따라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사장 말이, 변호사도 같이 갔대요. 예. 그 사장 말이 괜찮아, 변호사가 괜찮다고 하는데, 예, 이미 거기서 벌어진 거예요. 그 변호사가 잘 모르고 그랬어요. 그래서 지금 다 검찰청에 올라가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. 어제 통화했나? 그랬습니다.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가급적 선임할 일이 생긴다면은 저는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, 여기서 더 간다면은 법대 나와서 사법고시 패스하고 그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아내 괜찮은 사람이에요. 예. 괜찮지. 사법고시 패스했지, 법대 나왔지. 예. 아버님도 검찰 수사관 출신이지, 처남도 현직 검사지, 뭐 거긴 다 이제 법조 뭐 이런 데 많이 묶여 있더라고. 괜찮지. 어릴 때부터 봐왔으니까. 그래서 뭐, 이분이 아내분 얘기를 하시는데 아내분은 사법고시 패스했냐고. 패스했어요. 예. 항의성 글 같은데, 어디 로스쿨이니? <laughs> 아이고 참 이상해요. 예. 니들을 비방하는 게 아니야. 소비자의 입장도 생각을 해줘야 돼. 이게 좀 이해 안 되네. 안녕.